Hey little boy, would you like a ride? A lollipop, a puppy? How about a baseball bat? There's one in my pants.
뭐 오랜 시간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방학했다가 다시 개학하는 마음으로 다행인 건 1년 전에 입었던 교복이 다시 맞는다는 거에 감사했어요. <laughs> 부족했던 것들 다시 한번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행복하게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1년 만에 이렇게 돌아왔는데 처음 할 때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무대에서 연인으로서 과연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공연을 하면서 정말 행복하고 너무 좋았거든요. 예전보다 더 깊고 행복한 그런 공연 만들고 싶습니다. 예.
다시 돌아와서 너무 기쁘고요. 작년에 좋은 기억이 너무 많아서 다시 보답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컸습니다. 더 이상 이제 제가 나이 얘기를 안 꺼내도 될 것 같아서 좀 후련하긴 합니다. 하지만 승대 형도 워낙에 동안이라 잘 소화해낼 수 있을 것 같고 새로운 얼굴들이 들어와서 과연 어떤 케미가 나올까 정말 기대됩니다.
제가 신인인데 이렇게 좋은 작품에 좋은 배역으로 이렇게 캐스팅을 해주셔가지고 감사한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배울 수 있는 것들을 다 뽑아 먹으려고요. 네.
일단 걱정이 앞서고요. <laughs> 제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풋풋하고 신선하고 그런 영혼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소화를 잘 해낼 수 있을까 걱정이 또 많이 되고, 음악이 너무 귀에 착착 감긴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마음이 많이 돌아섰죠. 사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또 신선하고 새로운 또 모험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재연인데 초연도 너무 반응이 좋아서 피해를 드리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되고 하는데.
나보다?
네, 아니요. <laughs> 열심히 연습해서 승대 형이랑 같이 좋은 작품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제가 나이가 제일 많고요.
네.
승원이가 제일 어려요.
<laughs> 형이랑 한다는 얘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연습 많이 했다.
All about this stupid act. So
우리 모두가 겪고 있는 고통과 괴로움과 이런 모든 것들이 담겨져 있는 작품인데 조금은 특별한 아픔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것들을 견뎌내고 이겨내려고 노력하고 인내하는 그런 작품이거든요.
많은 숙제를 내주는 것 같아요. 보는 관객들에게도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하고 무엇보다 가장 큰 매력은 인간과 인간이 나누는 사랑이 아닌가, 그 따뜻함이 제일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작년에 이 작품을 보고 원래 별 생각이 없었다가 성소수자들에 대한 아픔을 공감을 하게 됐어요.
인물 하나하나 캐릭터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들의 아픔을 같이 공감할 수 있고 느끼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작품 있는 모습 그대로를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전 사실 지금도 남자 학생을 좋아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동생 역할을 많이 해서 큰 거리감은 없던 것 같고 재밌게 해보려고 형을 많이 좋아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사실은 이 소재가 배우들이 하기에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없잖아요. 최대한 공감을 얻고 인간으로서 굉장히 사랑하는 모습들을 아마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나 꼽기가 힘든데 오프닝 장면도 너무 좋고요. 개인적으로 제 씬 크로스와 Once Upon a Time 이 노래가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You and I라고 피터와 제이슨의 일상을 담은 노래예요. 사랑 노래이기도 하고 어떤 작은 다툼, 갈등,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맷과 부르는 Are You There라는 노래인데요. 뜻을 모르고 외국 노래를 허밍으로만 따라 불러도 너무너무 신나고 좋았던 노래였는데 그 가사 하나하나는 또 밝은 음악과는 다르게 힘들고 어두운 그런 내면이 담겨 있어요. 이번에 또 주민진이라는 저랑 친한 친구가 같이 하게 돼서 많이 기대가 됩니다.
새로운 동료들과 즐겁고 행복한 공연 다시 한번 만들고 싶고요. 행복하게 무대 위에서 임하겠습니다.
이 작품이 얼마나 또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지 생각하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성세실리아 학교에 입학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 다시 돌아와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이번에 정말 잘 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세요.
열심히 해서 정말 좋은 작품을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지탄을 해도 저는 지금 받아들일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작품을 보실 때는 작품이 많이 감화돼서 같이 같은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 나이 차이 불문하고 정말 좋은 공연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고맙다.
네, 아닙니다. <laughs> 네, 저희 형이랑 저 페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God, I love you. Please know I loved you from the start.